네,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 신프로의 개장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7월 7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7시 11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이제 FOMC에서 의사록을 공개하면서 달러가 좀 강세인 상황에서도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0.23%, 그리고 나스닥 0.35%, S&P 500 0.36%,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0.66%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감 때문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100달러 이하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원자재 가격들이 좀 이제 그동안에 올랐던 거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뭐 공급난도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유가라든가 그런 부분 때문에 식량까지 이런 가격 상승에 대한 전이가 되어 왔었는데, 이제는 인플레이션보다는 지금 경기 침체가 더 큰 상황이다, 소비가 둔화됐다라는 내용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꺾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일에는 어제 이제 그 시간의 거래에서는 식량 관련주들이 시간의 그 상한가를 들어가는 종목도 좀 있었는데 마지막에 풀리긴 했지만 이런 종목들 상승했다고 해가지고 신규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는 상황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개별 흐름 같은 경우에는 뉴스 다 살펴보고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이제 채권입니다. 지금 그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그래서 지금 뭐 금리 인상하고 있는 기간에서도 뭐 지금 뭐 장단기 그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역전이 되고 있어서 지금 경기 침체가 지금 사실상 계속 그런 지표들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주요한 그 경기 지표가 13일하고 14일 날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전에 발표되는 게 지금 내일 오후 시간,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녁에 뭐 한 8시, 9시쯤 나올 거예요. 고용지표가 내일 발표가 됩니다. 고용지표 발표하면서 이제 경기 침체가 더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내용도 발생을 하겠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내용은 7월 13일 날 CPI 나오면서 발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고용 지표는 내일 8일 날 발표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더 강해지느냐 마느냐 그거를 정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상 지금 이번 달에 발표하는 고용지표보다는 그 이후에 나오는 고용지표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뭐 테슬라라든가 테슬라라든가 그리고 메타라는 기업에서 이제 고용 인력을 좀 감축시킨다 이런 식으로 뉴스 나왔던 거 전달해드렸었잖아요. 사실상 지금 기업들 입장에서도 이 소비가 위축이 되면서 경기 침체가 오면서 소비가 위축되면은 당연히 기업 입장에서도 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경기 침체가 오면은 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버텨야 될 것인가 또는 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라는 입장에서 불필요한 인원들을 감축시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고용지표가 앞으로 나오는 7월, 8월, 그러니까 7월 달 고용지표는 뭐 8월 달에 나오고 그렇게 하니까 이번에 발표하는 것보다는 8월하고 9월 달 뭐 이때 나오는 고용지표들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제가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업들이 뭐 이미 인원 감축을 했고 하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또 이 상황에서 또 투자를 하면서 어떤 것을 살펴봐야 되겠냐라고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며칠 전에 말씀해드렸던 것처럼 이런 불필요한 인원들을 줄이면서 불필요한 인원들을 감축을 하면서 이런 그래도 업무를 유지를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뭐 좀 자동화 공정이라든가 로봇 관련주, AI 관련주들이 조금 좀 이런 부분들을 채울 수 있다라는 기대감, 수혜감으로 로봇 관련주들 같이 한번 잘 트래킹 해봐야 되는 섹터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S&P 500 빅스 지수입니다. 공포지수라고 불리우죠. 공포지수도 고점 대비해서 시장이 올라오고 있지만, 올라오고 있으니까 좀 이렇게 쭉 해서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높은 수치는 맞습니다. 30 이하에 있지만은 여전히 높은 수치고요. 더 밑으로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뭐 증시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원숭이 두창 관련주입니다. 시가테크놀로지이고요. 박스권 상단을 뚫었다가 뭐 이 전고점을 뚫지는 못했지만 박스권 상단을 그래도 올려 붙였다가 소폭 상승폭을 반납하고 2.58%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는 한 1% 정도 빠져서 뭐 큰 의미는 아니지만 그 시간의 거래에서 빠진 부분이 어쨌든 이런 이 개별적인 흐름으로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미국에서도. 그리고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뉴스 내용도 있고요. 그 확산이 좀 우려된다. 그래서 WHO에서 18일 전후로 원숭이 두창 두 번째 긴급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18일이면 다다음 주 월요일이네요. 이때까지 해가지고 또 일정 잡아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섹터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전일에도 뭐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올랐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로봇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원숭이 두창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그리고 다음은 S&P 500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섹터들 상승한 모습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리고 구글, 메타 기술주들은 대부분 이렇게 올랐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유가가 빠졌으니까 정유주들, 에너지 쪽은 좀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연준에서 이제 더 재역전 FOMC 회의 내용이고요. 지금 경기 침체가 좀 발생을 하더라도 그래도 지금 이 물가 높아지는 것을 잡기 위해서 이 금리 인상은 그냥 계속해서 강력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0.5에서 0.75bp 인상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승을 했고요. 제가 지난번 FOMC, 그러니까 6월에 발표한 5월 금리 인상 때 얘기 말씀드렸던 거죠. 그때 75bp 인상을 할 때 어쨌든 7월에도 그 금리 인상을 할 텐데 이때 이 75bp라는 숫자가 굉장히, 굉장히 공포적인 숫자였다. 그래서 시장이 더 추가 하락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7월 달에는 75bp까지는 괜찮은데 100bp만 안 하면 된다. 네, 이거보다 더 세게 금리 인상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유가가 빠지기 시작하니까 100bp는 좀 물 건너간 것 같고요. 다행인 거죠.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75bp 올릴지 50bp 올릴지 이번 금리 인상 7월 28일 날 발표되는 금리 인상 그거를 확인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생각되는 부분은 75bp 하면서 물가 강력하게 잡고 8월 달 FOMC 쉬고 9월 달부터 10월, 11월 금리 인상에서 50, 50, 뭐 25 또는 뭐 10월 달에 25 얘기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때문에 시장이 좀 과하게 조정받는 폭은 좀 사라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또 근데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지표들을 좀 들먹이면서 경기 침체 때문에 또 시장이 어렵다 그런 식으로 좀 눌러버릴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경제 지표는 전달해드리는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는 EU, 유럽에서 천연가스와 원전을 녹색 기술로 포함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같은 경우에 지금 포함이 안 되어 있다가 이번에 포함된 거여서 원자력 관련주들은 또 살펴보셔야 되는 거고, 계속해서 전달해드렸던 내용이 에너지 의존도 에너지 독립성이죠. 그러니까 독립성 확보하는 데 있어서 지금 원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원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뭐 많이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긴 했지만 고유가 시대는 지금 맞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고유가 시대인 거고, 그래서 그 안에서 전쟁도 일어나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에너지 독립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유럽 쪽에서도 원자력을 그린 에너지, 친환경 녹색 에너지죠. 친환경 그 에너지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원전은 계속 보셔야 되는 섹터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현재 정부에서도 원전을 적극적으로 세일즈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셔야 되는 섹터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또 원전 에너지입니다. 원전이고요. 그 영국에서 조금 에너지 자립이 다급하다, 에너지 독립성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고, 제가 전달해드린 것처럼 에너지 독립성이 필요하다. 그래서 빨리 짓고 기술이 좋은 K원전에 주목을 해야 된다. 지금 원전 시장에서 가장 큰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러시아, 중국, 그리고 한국, 일본, 미국, 프랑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근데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은 사실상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어서 거의 경쟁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중국은 또 거기다가 좀 봉쇄되어 있는 그런 국가다 보니까 그 공산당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경쟁력이 조금 글로벌적으로는 부족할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네 나라 정도 좀 놓고 봐야 될 텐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수출보다는 내수, 원전 가지고 내수를 하고 있는 나라여서 경쟁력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한국과 미국과 프랑스를 봐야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사실상 지금 경쟁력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한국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경쟁, 그 건설, 원전 그 발전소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이 공기, 공사 짓는 기간이 있잖아요. 공기를 가장 잘 지키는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술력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떨어지지도 않고 오히려 잘 만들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카자흐스탄이라든가 또는 뭐 폴란드라든가, 그리고 뭐 최근에 뭐 또 계약한 나라들이 있으니까 요런 수주시키는 것들 잘 살펴보시면서 원전 섹터는 이번 정부 내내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 봐야 되는 섹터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전달해드렸던 종목들이 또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와서 그런 종목들도 잠시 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원전 뉴스인데요. 탈원전 상징인 캘리포니아. 그래서 원전 허가 기간을 연장해야 된다.
라고 뉴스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몸값이 높아진 원자력 발전, 신재생에너지 수급하는데 불안이 좀 커져서 원전 폐기 때는 전력에 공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 탄소 제로 하는 데 있어서도 원전은 필수적이다. 그래서 원전을 계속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음은 코로나 첫 발생한 지 900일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6차 대유행 위기에 지금 다시 한번 도돌이표로 공포에 좀 휩싸여 있다. 그래서 최근에 진단키트 관련주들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고, 어제는 좀 지수가 밀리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매매할 수 있는 포인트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도 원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코로나 원숭이 두창이랑 살짝 엮이긴 하는데 좀 그래도 이런 식으로 볼까요? 코로나 같이 이렇게 해서 진단키트 이렇게 한번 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뉴스는 아까 말씀드린 원숭이 두창 뉴스고요. 그리고 다음은 리비안이죠. 이제 테슬라의 대항마로 뽑히면서 이제 상장되었던 전기차 관련주입니다. 2분기에 생산량이 급증했다라는 내용으로 10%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지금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차량 인도 대수가 굉장히 큰 폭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테슬라는 왜 높아지지 않느냐라고 하면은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의 공장 하나밖에 없고요. 근데 테슬라는 뭐 텍사스라든가 그리고 상하이라든가 지금 기가베를린 독일에도 지우고 독일에도 있죠. 이렇게 공장이 많다 보니까 지금 상하이는 뭐 봉쇄되어 있어서 올라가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은 눌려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이 이슈가 발생이 되었다. 그래서 급증이 되고 판매량이 지금 계속해서 밀려 있었는데 인도 대수가 밀려 있었는데 그런 인도 대수가 늘어나면서 그리고 생산량도 급증하면서 전기차들이 상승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중국에서도 지금 뭐 테슬라를 제쳤다. 그 전기차 글로벌 1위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보도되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좀 그 봉쇄되어 있고 <clears throat> 공산당 국가에서 조금 그런 정책이라든가 이런 쪽을 조금 관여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내수 시장은 상당히 튼튼한 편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지금 기가 상하이에서 뭐 봉쇄가 있었더라도 <clears throat> 테슬라 봉쇄가 있어서 테슬라가 빠졌을 때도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무시하고 지금 뭐 상반기에만 64만 대 전년비 314%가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또 전기차 관련주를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전기차 관련주라고 하면은 뭐 2차 전지도 있겠지만은 전기차라고 하면은 뭐 2차 전지도 있겠지만은 전기차 전장 부품이죠. 전기차 전장 부품.
전장 부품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관련해서 뭐 리비안 관련주도 살펴봐야 되는 섹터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또 기술적인 흐름들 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스닥 차트고요. 제가 이거 박스 그려놓은 거 그대로 이렇게 남겨놨었는데 현재로서는 박스권 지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반도체가 그렇게 이런 박스권 안쪽으로 나스닥처럼 이 박스닥 안쪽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반도체 지수가 빠졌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비중이 높은 대만이라든가 그리고 코스피가 좀 약세인 상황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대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어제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 우리나라 증시도 어제 전저점을 이탈할 수 있을 뻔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오늘 나스닥이 좀 상승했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반등이 나올 거라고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금리, 환율을 좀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도 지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래도 이 소폭 상승 마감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는 그래도 반등을 좀 지켜주지 않을까, 어제 전일에 좀 이런 과대 낙폭에 대한 부분을 좀 해소시켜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도 이 전저점을 이탈할 수 있는 지금 저점 부근에 있다 보니까 사실상 조금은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비중 베팅 크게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가 되는 구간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원전 관련주들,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했던 종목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려산업이라는 종목이 사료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식음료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했던 종목인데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들어가서 6,820원으로 박스권 안쪽으로 들어와 주었습니다. 지금 이 큰 박스권은 이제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이 그 전저점은 이탈을 해버려서 이 추세가 꺾이고 쭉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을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가가 빠지고 있잖아요. 유가가 빠지고 있어서 이 식량 관련주 쪽은 저 개인적으로는 추가적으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단타 접근은 뭐 가능하겠지만은 스윙으로 끌고 가기에는 굉장히 좀 위험 요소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대부분 상승한 게 이 식음료 쪽인데 신송홀딩스도 마찬가지고 대주산업도 마찬가지고 한일사료도 그렇고 다 식음료 쪽에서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패스하고 싶은 섹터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전달해드렸던 뭐 피코그램이라든가 피코그램도 이런 구간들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이런 하락이 나오더라도 다시 회복을 해주면은 충분히 매매 가능한 포인트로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원전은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는 섹터다. 그리고 그 G2파워라는 종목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렸던 요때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요때 요날 21선 반등 나왔다. 요때부터 전달해드려서 뭐 큰 폭으로 상승 나왔고, 그동안에 뭐 매매하신 분들 요때도 21선 딱 지키자마자 바로 반등 나오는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흐름이 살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유달리 이 두 종목만 좀 강했다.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신규 상장주들이 지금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래서 모아데이터라든가 뭐 신규 상장주들이 뭐 무상증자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막 갑자기 막 바닥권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요즘 장세가 사이버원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뭐 바닥권에서 상한가를 막 한 번에 가버립니다. 잘 지켜보셔야 되는 흐름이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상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기준점 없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들어 올린 거니까 요거 못 먹었다고 아쉬워하기보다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여기서부터 관리를 하는 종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두시고 여기서 박스권 잘 만들어 가는지 잘 살펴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인포바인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지금 찍으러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상증자 설이 있습니다. 썰. 아직 그 내용이 발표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직은 그 무상증자가 발표가 안 된 걸로 알고 있고, 실제로 무상증자를 얼마큼 할지, 최근에 뭐 노터스라는 종목을 1대8 그 무상증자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했었으니까 과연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종목으로 인포바인 잘 살펴보셔야 되는 종목으로 넣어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관련주로는 그 보실 섹터로는 원숭이 두창 한번 살펴보시면은 뭐 휴마시스 진단키트죠. 코로나랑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때부터 전달을 해드려서 뭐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진단키트 뭐 원숭이 두창 이슈도 있지만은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요때부터 이렇게 좀 트래킹을 같이 해드렸는데, 그 어제는 좀 음봉이 좀 과하게 나왔습니다. 대신에 이 거래량 자체가 지금 크게 실리지 않아서 여기서 박스권 잘 만들어주는 거 잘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원숭이 두창이랑 코로나 지금 끝난 재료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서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럼 다음 매물대가 한 22,500원에서 25,000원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이 2만원 구간은 지금 한번 뚫어놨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 박스권을 잘 소화를 해주고 코로나 확진자가 좀 늘어날 수 있는지 또는 원숭이 두창이 좀 늘어날 수 있는지 지금 7월 18일까지 WHO 긴급회의가 일정이 남아 있으니까 기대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수출에 대한 부분들, 지금 원숭이 두창에 대한 진단키트를 개발을 해서 수출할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실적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이슈가 붙기 때문에 지켜보셔야 되는 섹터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특징적인 종목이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서 요때 막 전달을 해드리고 요때 막 상한가도 갔었는데 요때 상한가 보내고 나서 그 원숭이 두창 관련된 제품을 개발하는데 뭐 관련이 없다 이런 식으로 발생이 돼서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다가 어제 또 사측에서는 원숭이 두창 관련된 진단키트를 제품 두 가지를 제품 진단키트 두 가지를 개발하는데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시했다라고 하고요. 참 어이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제 거래량 꽤나 들어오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 매물을 소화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7월 18일 WHO 관련해서 지금 이 돈 자체, 수급 자체는 빠진 게 그렇게 크게 없어가지고요. 여기에서 다른 악재, 진매트릭스 쪽에서 사측에서 이제 뱉어내는 악재만 아니라고 하면은 박스권 잘 만들어내면서 이 전고점까지는 올려 붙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기준점 잘 살펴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서는 뭐 미코바이오메드가 또 진단키트 관련주이기도 하죠. 좀 과대하게 좀 굉장히 많이 밀렸습니다. 지금 눌림목 자리고요. 여기서 양봉 하나 발생하고 5일선 안착하게 된다라면은 여기서 또 접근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매수 포인트가 매수세가 확인이 안 되니까 섣불리 다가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5일선 안착하는지 이 분홍색 이 선 위로 5일선 위로 이 양봉이 딱 마감이 되는지, 그래서 거래량이 조금 증가하면서 5일선 안착 마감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뭐 11선이라든가 21선 반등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좀 더 강하면은 그 다음까지 매물대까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해 보실 만한 종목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서는 차백신 연구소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블루베리 NFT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차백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봉 발생하면서 그래도 5일선 안착하려고 하네요. 그리고 거래량도 살짝 올라왔고 이런 부분에서는 11선 반등이라든가 뭐 21선 반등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들 잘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무작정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장중에 거래량 들어오는지 그리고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해당 섹터 수급이 들어오는지 살펴보시면서 참고사항으로 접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원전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재건 관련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국토부에서 이 한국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하는데 추진을 한다. 그래서 국토부와 우크라이나 의원단이 면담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후장에 좀 큰 폭으로 상승했던 종목이 재건 관련주 속에서 있었습니다. 유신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이 상승폭을 뱉어내긴 했지만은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도 어쨌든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5%, 6% 정도 하락을 했으니까 오늘 30,200원 이 정도 가격에서 시작을 하겠죠. 아마 이거 종가 베팅 들어간 부분도 하신 분들도 있으실 만한데, 여기에서 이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이 재건 관련주 일정이라든가 또는 이 국토부 방금 전달 보신 이런 뉴스들, 이 국토부에서 어떻게 사업을 진행하는가, 그래서 이 972조 원의 일을 이 재건 사업 그 재건 사업을 어떻게 이어나갈 것인가라는 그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관련해서 현대에버다임이라는 종목도 어제 굉장히 좀 흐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시간의 거래에서 좀 빠졌지만은 다시 한번 뚫어줄 수 있는 모습이 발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지금 유신이라든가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최근에 올랐던 SY라는 종목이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잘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기존에 있었던 뭐 서암기계공업이라든가 또 뭐 데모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약세합니다. 지금 뭐 수급도 제대로 안 들어오고 있고 돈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좀 살펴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에버다임, 유신, 그리고 SY 이런 종목 위주로 좀 재건 관련주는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보실 게 이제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 리비안 관련주, 뭐 에코캡이라는 종목이 있죠. 에코캡이라는 종목이 좀 차트는 좀 지저분합니다. 지금 최근에 유상증자랑 무상증자 하면서 권리락도 맞았었고, 그리고 워낙 끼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상승했던 종목이 쭉 주가가 눌리면서 이렇게 했었지만 다시 한번 전고점 뚫었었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올려 붙일 수 있을지, 상승 추세, 이 장기 이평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릴 수 있을 만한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 부분이어서 장기 이평을 뚫어주면은 다시 한번 뭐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하고요. 일단은 그 좋은 뉴스가 나왔으니까 리비안이 10% 정도 상승을 했다. 생산량이, 그 주가가 10% 정도 급등을 했다. 그리고 생산량이 증가하고 인도율도 높아졌다. 전기차 이슈가 발생을 했으니까 오늘 시초가에 아마 갭이 좀 상당 부분 뜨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 7,000원에서 7,000원 좀 살짝 밑에서 이 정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거 그 단기적으로 장중에 매매하시는데 참고를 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하면은 지금 최근에는 원자재라든가 뭐 에코프로비엠이 2차전지 소재 쪽으로는 좀 제일 볼만한 종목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에코프로도 있고, 그리고 뭐 코스모화학 이런 쪽으로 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뭐 나인테크 이런 쪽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라 M&D, 좀 LG 쪽으로 엮여 있는 나인테크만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나라 M&D보다는 이런 쪽으로 종목이 있고, 그리고 삼진 L&D가 그 삼성카 관련주죠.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 하면은 오늘 이 삼진 L&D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리비안 관련되어 있고, 그러니까 리비안이 전기차하고 그 삼성카도 지금 전기차를 TF를 구성을 해서 그 좀 개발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기대감 자체가 생길 수 있다. 삼성의 매출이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재료다라고 인식을 할 수 있으니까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전기차 관련주도 오전장에 잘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오늘도 소외되지 않는 장세 맞이하시고요. 내일 오전에도 뉴스 종합해서 매매 포인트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